안녕하세요. HSK 진리 정소연입니다. 자, top ranker입니다. 첫 번째 적중 number one. 어법상의 오류 이렇게 출제된다. 자, 랭킹 number one 접속사, 호응관계 오류, 의미상의 오류. 특히나 여러분 난이도를 나눠보자면 호응관계 오류는요, 정말 난이도 하예요. 웬만해서는 육안으로 거의 매칭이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虽然 A 但是 B인데 虽然 A 所以 B 이렇게 나왔다. 오, 이거 문장 전개 이상함 이렇게 나가는 거죠. 자, 그러면 진정한 의미의 중상, 문장 분석까지 필요로 하는 유형은요. 앞에 문장에 접속사는 없는데 후속절로 연결되면서 여기에 접속사가 싹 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앞에 내용 B, 접속사 이하의 내용 B가 이 접속사로 연결되기에는 영 어색한 경우. 자, 따라서 이런 아이들은 논리전개 오류도 여러분 포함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가 전후 맥락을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죠. 즉, 에너지, 집중력, 스킬, 그 다음에 실력 모두 다 종합 세트로 많이 들어가는 문제. 따라서 난이도가 중상으로 뛸 수밖에 없겠죠. 자, 두 번째 개사구가 오용되는 경우는 사실은 여러분 머릿속에 요 기본 어순 데이터, 이 여러분 표 있죠. 사실 저희가 여러분 4급에서도 5급에서도 제가 계속 이 표를 수업을 했었었는데, 네, 이 표만 여러분 머릿속에 딱 들어있어서 문장을 분석하면서 아, 주어 오케이, 부사 오케이, 술어 오케이, 요것이 여러분이 분석이 된다면 바로바로 찾아내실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여기에 오는 개사구가 있고요. 여기에 오는 개사구가 있습니다. 자, 개사구가 근데 무엇이냐? 위치가 부적절하게 들어갔다던가 또는 싹 빼고 개사는 없어지고 개사의 식구만 남아있어요. 네, 가장 없는 아이들, 버려진 식구들만 남아있어요. 이런 경우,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. 자, 기본 어순 오류는 요 여러분 기본 어순을 위배한 케이스가 되겠는데요. 그 가운데서 뭐 술어와 목적어의 어순이 싹 바뀌었다던가 아니면 이 부사어 내에서 아주 지진이 났다던가 이런 케이스들입니다. 자,